와인을 알기 위해선 와인에 들어가는 포도의 종류에 대해서 아는 게 좋은데요. 포도주를 만들 수 있는 포도의 종류는 약 160가지 종류가 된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대표적 와인의 품종만 아셔도 와인 고르는 법이 조금 더 수월해질 거예요. 레드와인의 대표적인 품종으로는 카베르네 소비뇽, 멜롯, 피노누아, 가메, 시라, 말벡, 그르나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와인의 대표적인 품종으로는 샤도네이, 소비뇽 블랑, 리슬링, 세미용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 품종을 블렌딩해서 만든 와인을 블렌딩 와인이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와인을 나누는 기준은 크게 산미, 당도, 탄닌, 알코올입니다. 이번 문제는 조금 쉬웠는데요. 와인플레이의 메뉴가 아닌 것은 보기에서 가장 이질적인 메뉴인 잔치국수였습니다. 와인판 어플에 오시면 더욱더 알찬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